왁타버스 멤버들 어떻게 불리는지 봤어?
일 주년 와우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프리카에서 뉴트햄 아프리카 최고 인기 멤버라고요?
아, 진짜?
이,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요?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벌써 알고 계셔? Ready for the show. 아, 렌트님이 왁구님, 아, 렌트님이 아프리카에서 방송하셨어요? 아, 아 그랬구나. 몰랐어. 테스트 방송. 아, <laughs> 체감상 아프리카 최고 인기 멤버.
이사, 이 뭐 왜 뉴트햄 뭐 무슨 말이야?
와, 네, 건타버스 뭐야.
터틀맨, 이즈리얼, 게르마늄, 경식이 할아버지, <laughs> 종이,
이즈리얼. 누구야, 경식이 할아버지는.
그저 대세구.
아, 종이엠이요? 얘도 이세돌임? 아, <laughs> 하얀세구.
아, 여자. 아, <laughs> 아니, 미친.
야! 노란세구.
버거 퀸.
야, 너, <laughs> 야, 너무한 거.
<laughs>
아, 그러니까 세구님이 그만큼 거기서 인지도가 많구나.
아.
야, 씨발, 하얀세구, 노란세구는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laughs> 아니, 뭐야.
초록세구, 파란세구, 주르르 배그.
아. <laughs>
<laughs> 야, 뭐야! 배그 인사가 효과가 있었다고요?
아, 결국에 이거 한 번 그거 하면은 다
아니, 누가 이렇게 부르는데?
건타버스 계속 거라 고타버스가 간다.
그렇게 되는 거죠.
세구, 아, <laughs> 세, 아, 세구님!
세구. 세구, 세구.
아, 이거 세구님 어깨가 무겁는데, 이거?
아?
대세구.
세구땅 첫방송에서 팬섭 라이브했어.
고세구도 아니고 세구야, 그냥? 아, 패치 아저씨.
패치 아저씨.
아, 패치 아저씨.
아,
아.
아.
세구레인저로 불린다더라요.
아니, 어떻게 이거 진짜 완전 우리 그거구나.
아, 근데 진짜 오히려 재밌다.
어, 이제 미지의 세계로 <laughs> 들어가는 거구나, 우리 이제.
그니까요.
미지의 세계로.
오히려, 오히려.
어, <laughs> 아.
렌마네자는 이제 핑크세구 핑크세구 됐어.
<laughs> 아, 렌트님 핑크색 왜요? 아, 남잔데도 핑크색 되는 거냐고, 렌트님. <laughs> 개웃기네. 아, 벌써 어떻게 반응해 주실지 궁금하네. 이 세계 아이돌 다 같이 갔을 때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같이 소개드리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겠다. 아하. 아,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이렇게 또 좋게 봐주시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좋네요. 음, 좋게 생각해서 너무 좋다. 킹아, 또 다 좋게 생각하면 다 좋다.